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미 언어칩을 이식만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 가지고 계십니다. 어디에? 스마트폰. 그렇죠. 여러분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내가 해외에 가서 여행을 한다 했을 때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겠죠. 공상과학 만화에서나 봤을 것 같은 이런 미래로 우리는 벌써 한 발짝 다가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해야 하는 진짜 역할은 서로 통하지 않는 두 문화, 마치 다리가 없어서 건널 수 없는 그런 두 말과 같은 이 이질적인 두 문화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하는 것인데요. 방금 우리가 했었던 이 이야기를 곱씹어 보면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계층 사다리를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듭니다. 바로 개인 간의 문제가 되겠고요. 또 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언어 간의 불평등 문제도 매우 심각합니다. 사실 한국 문학 가운데에서 외국어로 번역이 된 문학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다면 언어칩이 개발만 된다면 우리는 개인 간에 겪고 있는 불평등 문제라든지 아니면 언어 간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불평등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는 이 언어칩 이식이 우리에게 밝은 면만 가져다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틀림없이 뭔가 저게 좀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 저게 나중에 오히려 나를 위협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을 느끼게 되지요. 우리가 지금 현재 이미 우리 앞에 온, 이미 시작된 미래인 이 언어칩의 개발에 대해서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가 가져다 주겠지. 그러나 그것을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지 모릅니다.